토너먼트 경기가 있고요. 이긴 팀끼리만 계속 경기를 하는 방식, 64팀이 출전을 했고, 패자부활전과 3위 결정전은 없다. 그러니까 추가 경기는 없고 그냥 쭉 진행한다는 얘기고, 총 경기 수를 물어봤네. 총 경기 수. 자, 64팀. 너무 많으니까 일단 4팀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A, 네, 4팀. 1번 A1, A2, A3 이렇게 4팀이 나왔다고 보자. 그러면 경기를 이렇게 두 번 하겠네. 두 번. 두 번 경기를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우승자를 찾을 때 마지막 한 번을 경기하죠. 자, 그러면 생각해 보자고. 그럼 4명이 아니라 8명이 왔다면 이렇게 경기를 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몇 경기를 하는 거야? 4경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4번 경기를 치릅니다. 그러니까 4번 경기하고 2번 경기하고 1번 경기하고 어떤 규칙이 보이죠. 일단 혹시 이거 이렇게 바라보면 2배씩 증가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럼 이제 그 다음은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8명이 우승자가 나왔다는 것은, 이긴 사람이 승자가 나왔다는 것은 그 밑에는 몇 번 경기를 한다? 그 밑에는 16명이 있었을 거고, 즉 16명이 있으니까 8번의 경기를 치렀을 거다라는 겁니다. 얘도 곱하기 2 형태를 띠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인원수가 4명이면 2로 나눈 2번 경기, 8명이면 2로 나눈 4번 경기, 16명이면 2로 나눈 8번 경기, 이런 구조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은 계속 이 규칙을 따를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 등비수열과 연관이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64팀이 출전을 했어. 64팀. 자, 그러면 이게 1회전을 하겠죠. 64팀. 처음에 참가자 64팀. 그죠? 그럼 몇 경기를 할까? 2명씩이니까 2로 나눈 32경기를 치를 겁니다. 1회전이에요, 1회전.
처음에. 자, 그러면 1회전이 끝났어. 1회전이 다 끝났어. 그러면 32경기를 치렀으니까 60, 그러니까 두 팀씩 32경기 치렀으니까 32팀이 남아있는 겁니다. 32팀. 자, 그럼 2회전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2회전이 되면. 자, 32팀이 남아있다고 그랬죠? 그럼 이 32팀이 몇 경기를 해? 몇 경기? 두 팀씩 한 경기니까 16경기를 할 겁니다. 그럼 16경기를 하고 나면 당연히 16팀이 남겠지. 그죠? 그래서 이제 2회전이 끝났어. 그럼 이제 3회전이 되면 어떻게 돼요? 3회전. 당연히 16개 팀이 다시 3회전으로 올라왔으니까 팀 수는 16팀이고, 그죠? 그럼 경기는 또 2로 나눈 8경기를 치를 거라는 거죠. 그러면 8팀이 남았겠지. 이런 구조야. 근데 우리가 지금 찾는 게 뭐냐는 거지. 총 경기 수지. 그럼 봤더니 어때요? 두 배씩 줄고 있는 현상을 보이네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런 겁니다. 처음에 32경기, 그 다음에 16경기, 그 다음 8경기. 이런 식으로 쭉 가는데 우승을 가릴 땐 맨 마지막에 한 경기가 1, 2위에서 이제 우승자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게 총 경기 수야. 자, 그러고 나서 봤더니 등비수열의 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봅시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바라봐도 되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바라봐도 돼. 근데 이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R값이 분수잖아. 계산하기가 껄끄러우니까 이렇게 바라봅시다. 자, 그러면 저렇게 바라봤을 때 첫 번째 항은 1입니다. R은 2가 되겠죠. 그럼 이제 몇 회, 횟수만 찾으면 돼. 자, 그러면 규칙을 봐야 하니까 32는 2의 5제곱, 2의 4제곱, 1은 2의 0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0에서부터 5까지 바뀌었으니까 5가지가 아니라 5개가 아니라 6개입니다. 그래서 n이 6이라는 거고. 자, 그러면 SN 합공식이 뭔지 봐야죠. SN 합공식은 R-1분의 첫 번째 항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지. 자, 따라서 R이 2였고 2 빼기 1이니까 1이니까 신경 쓸 거 없고요. A1도 1이니까 1 곱하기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R의 n제곱인데 n은 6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되겠네.
그래서 2의 6제곱이 64고 2를 뺀 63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총 몇 경기? 63경기를 치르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문제가 바뀌어서 어떤 특정한 팀이 우승을 하려면 총 몇 번을 이겨야 합니까? 라고 했다면 결국은 이 n이라는 숫자가 뭘 의미해? 몇 회전 경기냐는 거죠. 그러니까 1회전, 2회전 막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총 6번을 이기면 우승할 수 있다라는 결과도 얻을 수 있다는 거 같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